비트코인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반기가 시작된 지 불과 열흘 만에 비트코인이 달러 기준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11만 2천 달러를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 상승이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기관 자금과 유동성 흐름에 따라 묵직하게 올라왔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닌 진짜 상승장의 초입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신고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불확실성 속에서도 나왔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이슈만 나와도 흔들렸지만 이제 시장은 내성을 가졌다는 걸 보여줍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한 날 미국 증시도 동반 랠리를 보였습니다. 이 흐름의 중심엔 여전히 기관 자금이 있습니다. 과거처럼 투기성 자금이 아니라 기업과 대형 기관이 조용히 비트코인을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7월 9일 하루 동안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는 2억 달러 이상이 유입, 5거래일 연속 순유입, 누적 유입액은 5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펌핑이 아니라 월가가 비트코인을 정식 자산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이번엔 정치적 호재나 ETF 이슈 없이 순수하게 기업의 매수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재무 전략에 포함하는 기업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이제 남은 건 원화 기준 신고가입니다. 지금 1억 5,100만 원 수준, 1억 6,346만 원 고점까지 약 8%만 더 오르면 됩니다. 아직 넘지 못한 이유는 엿김치 프리미엄, 즉 국내 시장은 기관보다 개인이 중심이라 상승 속도가 다소 늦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격차는 일시적이며 한국 역시 결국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건 과거가 이미 증명해줬죠. 여기에 파생시장에서도 비트코인에 대한 베팅이 몰리고 있습니다. 9월까지 단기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13만 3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흥미로운 건 MVRV Z 스코어입니다. 현재 수치는 2.4, 과거 상승장 정점에선 7 이상이었기에 아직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지금 시장은 자극적인 뉴스보다 데이터와 자금 흐름이 방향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은 명확합니다. 비트코인 더 높이 갑니다. 이 흐름에 올라타야 할 이유는 하나 더 있습니다. 미국의 통화 정책과 정치 구도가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 파월 의장에게 공식 사임을 요구했고 금리를 낮출 임무를 직접 안치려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 배경엔 트럼프의 2차 관세 폭탄이 있습니다. 그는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고 관세 수입만 연간 3천억 달러, 약 412조 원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금리 인하까지 병행하려는 흐름까지 겹치며 기존 연준과의 충돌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시장은 바로 이 흐름을 읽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한 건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연준은 금리를 동결한 상태지만 시장에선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이미 60% 이상 반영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약세의 흐름에 들어서고 있고 그 자리를 대신해 강세를 이어가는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여기에 AI 랠리까지 더해졌습니다. 엔비디아가 이끄는 기술주 급등세와 맞물려 비트코인, 기술주, 증시가 동시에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ETF 순유입, 머스크의 추가 매수 그리고 미국 상원의 비트코인 비축법 추진, 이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 재무부는 5년간 최대 100만 BTC를 직접 보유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미 이에 대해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건 이제 국가 전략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 위에서 일론 머스크는 아메리카당을 창당하고 비트코인을 공식 화폐로 선언했습니다. 정치, 통화, 기업 전략이 지금 하나로 모이고 있는 순간입니다. 게다가 이 모든 흐름은 2024년 미국 대선이라는 초대형 이벤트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트럼프는 감세와 관세로 유권자의 표를 노리고 있고 머스크는 비트코인으로 새로운 경제 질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이 단순한 투자처가 아니라 미국의 전략적 수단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는 물러서지 않고 금리는 내려가고 인플레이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 위에서 비트코인은 단순한 자산이 아닌 정치와 기술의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핵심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AI 랠리까지 더해졌습니다. 엔비디아가 이끄는 기술주 급등세와 맞물려 비트코인, 기술주, 증시가 동시에 상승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ETF 순유입, 머스크의 추가 매수 그리고 미국 상원의 비트코인 비축법 추진. 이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 재무부는 5년간 최대 100만 BTC를 직접 보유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미 이에 대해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건 이제 국가 전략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 위에서 일론 머스크는 아메리카당을 창당하고 비트코인을 공식 화폐로 선언했습니다. 정치, 통화, 기업 전략이 지금 하나로 모이고 있는 순간입니다. 트럼프는 물러서지 않고 금리는 내려가고 인플레이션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 위에서 비트코인은 단순한 자산이 아닌 정치와 기술의 전쟁터 한가운데 있는 핵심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돼 있으신가요? 이건 2025년 하반기 진짜 큰 판이 시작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심도 깊은 비트코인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